자, 우리 같이 말씀 보겠습니다. 한 목소리로 읽어볼게요. 요나단은 다윗을 자기 목숨처럼 아끼고 사랑했기 때문에 다윗과 영원한 우정을 약속했습니다. 요나단은 자기 겉옷을 벗어 다윗에게 주었습니다. 또 자기의 갑옷과 칼과 활과 띠까지 모두 주었습니다. 자, 오늘부터 이제 우리 지난주까지는 가정생활에 대해서 배웠잖아요. 그렇죠? 오늘부터는 학교 생활에 대해서 배울 거야. 어, 학교 생활에서 필요한 것들, 공부를 왜 해야 되는지, 또 친구들은 어떻게 사귀어야 되는지, 또 우리가 선생님 말씀을 왜 잘 들어, 이런 것들 학교 생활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문제를 드리겠습니다. 초등학교 육 년, 중학교 삼 년, 고등학교 삼 년, 합이 몇 년이야 얘들아? 십이 년. 그렇지. 얘들아, 우리 학교를 십이 년이나 다녀야 돼. 장난 아니지? 어우, 목사님도 어렸을 때 아, 십이 년을 어떻게 학교를 다녀 막 이랬었어. 거기다가 또 대학교 누가? 어우, 어, 진짜 어 망했다 막 이러고 있었어. 자, 그럼 우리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 그럼 우리가 이 십이 년이라는 대학교는 빼고 십이 년이라는 학교 생활 동안 가장 많이 만나는 사람은 누구인가요? 와, 너무 잘했어. 야, 우리 친구들 오늘 너무 잘한다. 모두에게 오 달란트씩 드리겠습니다. 야, 니네 왜 안 좋아해? 박수치고 환호. 다시 한번 해볼게. 모두에게 오 달란트를 드립니다. 아, 좋아, 좋아, 좋아. 이런 반응 너무너무 좋아. 자, 그럼 여러분 지금 오늘 예배 시간만 해도 몇 달란트 모았어요? 십 달란트. 자, 그럼 가장 많이 만나는 사람이 누구라고 그랬지? 친구라고 그랬어, 얘들아. 영상 한번 볼까요?
Skal du spise fri?
자, 어때 얘들아? 감동적이지? 어, 여러분들도 이런 친구를 만나고 또 이런 친구들에게 베풀 수 있는 그런 우리 예가 스카우트가 되었으면 합니다. 자, 여러분 친구라는 것은 나를 너무 잘 알아, 잘 알고 있어 그런 게 친구가 아니라 나를 정말 사랑해 줄 수 있는 친구. 내가 먹을 것이 있으면 나누어 줄 수 있고 좋은 장난감이 있으면 같이 나누어서 가지고 놀 수 있는 친구. 이게 진짜 친구야. 또한 친구라는 것은 여러분에 대해서 이렇게 해 저렇게 해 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나를 위로해 주는 친구. 괜찮아. 그래, 네가 최고야. 이렇게 말해줘야지. 이건 아니야 라고 말하는 친구가 아니라 위로해 줄 수 있는 친구. 여러분 알겠죠? 자, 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학교 생활에서 가장 많이 만나는 사람 누굴까요? 친구. 바로 오늘은 학교 생활 첫 번째 이야기, 소중한 친구들에 대해서 함께 배워보겠습니다. 자, 그럼 성경에는 친구에 대해서 뭐라고 나와 있는지 다 같이 성경 속으로 스타트!
넌 못 지나간다.
<laughs> 야, 이놈 이스라엘! 감히 우리를 이기... 얘들아, 여러분 골리앗과 다윗의 이야기 잘 알고 있죠? 어, 맞았어. 결국 여러분 양치기였던 다윗은 골리앗을 어떻게 했을까요? 맞았어. 휙, 휙, 야, 빠!
다윗이 가지고 있던 이 물맷돌로 골리앗을 무찌르게 됩니다. 그 이후로 어떻게 되었을까? 다윗은 이스라엘의 영웅이 되었어요. 많은 여자들이 다윗을 보면서 우와, 저 사람이 다윗인가 봐. 그 큰 장수 골리앗을 넘어뜨린 다윗이래. 와, 대단하다. 그러면서 사람들은 수근수근 대면서 또 한편에서는 큰 소리로 사울이 죽인 적은 천천이요, 다윗이 죽인 적은, 적은 만만이요 하면서 이스라엘의 왕이었던 사울 왕과 다윗을 비교하기 시작을 했어요. 얘들아, 그럼 다윗이 더 잘했다라는 말을 듣고 난 이 사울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기분이 좋아, 나빠? 나쁘지. 나를 칭찬하는 게 아니라 다윗을 칭찬하니까 에이, 다윗 완전 짜증나. 어떻게 하면 저놈을 없앨까? 아, 저렇게 했다가는 내 아들이 왕이 될 수가 없을 수도 있는데 다윗을 어떻게 하지? 사울 왕은 계속해서 고민했습니다. 하지만 이 사울 왕의 아들이었던 따라합니다. 요나단. 이 요나단은 사울 왕과 정말 다른 모습이었어요. 이 요나단은 그런 다윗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와, 다윗, 넌 참 전쟁터에서 용감한, 용감한 모습을 보여줬어. 우리 이스라엘을 구해줘서 정말 고마워. 다윗, 너 나랑 같이 오늘부터 친구할래? 아, 무슨 소리 하세요? 제가 어떻게 왕자님하고 친구가 될 수 있어요? 아니야, 다윗. 친구끼리는 왕자도 필요 없고 그리고 양치기도 필요 없어. 그냥 친구는 좋은 거야. 오, 그 이후로부터 요나단과 다윗은 뭐가 되었다? 친구가 되었어요. 그리고 다윗은 이 요나단, 요나단은 다윗을 서로 사랑하며 우정의 약속을 영원히 했습니다. 자, 얘들아 잘 들어봐. 좋은 친구는요, 내가 없는 자리에서도 나에 대해서 칭찬을 해줄 수 있는 친구가 되어야 합니다. 또한 친구라는 것은 누군가에게 나쁜 말을 하거나 그리고 내가 힘들 때 야, 그게 뭐야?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괜찮아, 잘했어, 네가 최고야. 따라합니다. 친구야, 네가 최고야. 이렇게 말해줄 수 있어야 돼요. 또한 친구가 잘못을 하고 있으면은 같이 나쁜 행동을 하는 게 아니라 친구야, 그건 잘못된 행동이야. 그렇게 하면 안 돼 라고 말해줄 수 있어야 됩니다. 또한 여러분들은 친구가 나에게 와줘서 친구가 되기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반에 가면은 친구가 없는 친구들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그 친구들에게 가서 친구야, 나랑 같이 친구할래? 마치 요나단이 다윗에게 친구를 해줬던 것처럼. 자, 우리 예가스카우트 어린이들도 그렇게 할 수 있죠? 좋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 친구들에게 이런 좋은 말씀을 배울 수 있도록 친구야, 교회 같이 가자라고 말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그렇게 요나단은 다윗을 너무너무 사랑하며 그 우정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그러자 요나단은 자신이 입고 있었던 겉옷도 벗어주고, 그리고 세상에서 제일 좋은 갑옷도 주고, 그리고 칼과 활과 띠까지 자기가 아끼던 모든 것을 친구인 다윗에게 다 주었어요. 와, 얘들아, 너희들도 이런 친구 만났으면 좋겠지? 그래, 너희들도 만날 수가 있어요. 자, 여러분 여기 볼게요. 그럼 얘들아, 어떻게 하면 좋은 친구를 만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좋은 친구를 만날 수 있을까? 먼저, 먼저 하나님의 사람이었던 다윗은 하나님을 너무너무 사랑했어요. 그래서 힘든 양치기 일이라고 할지라도 그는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면서 자신을 사랑해 주신 하나님을 너무 많이 사랑을 했습니다. 따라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자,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했던 다윗은 늘 이렇게 얘기했어요. 내 힘이 되신 여호와여. 따라합니다. 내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합니다. 여호와는 내 바위시요 내 산성이시요 나를 건져내는 분이시며 내 힘이신 내 하나님은 내가 피할 바위십니다. 어, 잘했어. 내 방패, 내 구원의 뿔, 내 산성이십니다. 이렇게 다윗은 하나님을 사랑했고 하나님은 그런 다윗에게 좋은 요나단이라는 친구를 주셨던 거예요. 자, 그리고 얘들아, 두 번째 소중한 친구를 만드는 법을 지금부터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요나단도 하나님을 너무너무 사랑했어요. 여러분, 요나단처럼 우리도 먼저 사랑이 많아야 됩니다. 사랑에는 얘들아 따라합니다. 오래 참고 온유하고. 어, 목사님, 온유가 뭐예요? 온유가 뭐예요? 온유는요, 따라합니다. 따뜻한 얼굴, 따뜻한 말투, 따뜻한 행동. 맞아요, 여러분. 온유라는 것은 따뜻한 표정을 짓고 따뜻한 말과 행동을 하는 것을 온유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여러분, 시기가 뭐예요?
시기. 어? 내 친구가 오, 완전 멋있는 카봇 풀세트 로봇을 샀네. 와, 되게 부럽네. 치, 에휴, 잘난 척 하기는 하면서 미워하고 그것을 부러워하고 그것을 가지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들, 이것을 우리는 시기라고 합니다. 또한 여러분 친구들과 따라합니다. 믿음. 서로 믿을 수 있어야 돼요. 저 친구가 나를 배신하지 않을까? 라는 마음이 아니라 나는 나는 도요를 믿어요. 나는 선효를 믿어요. 나는 채희를 믿어요. 이렇게 서로 믿음을 주고 서로 따라합니다. 감싸주고 어, 서로 감싸주어야 돼요. 그리고 무례히 행하지 않고 함께 기뻐합니다. 맞아요. 이 모든 것이 바로 따라합니다. 우정. 이게 바로 우정인 거예요, 얘들아. 서로 미워하고 싸우고 다투고 이게 아니라 지금 봤던 것처럼 무례하게 욕하고 친구를 무시하고 이런 게 아니라 늘 친구를 응원해주고 안아주고 좋은 말을 해주는 그러한 함께 기쁨을 나누고 감싸주고 믿음, 시기, 온유, 오래 참고 이런 마음들을 뭐라고 한다 얘들아? 우정. 자, 여러분 이제 또 하나 볼게요. 여러분 따라합니다. 친구 따라 강남 간다. 어, 뭐야? 친구 따라 강남 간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목사님? 자, 그럼 뭔지 함께 우리 생각해 볼까요? 얘들아, 친구를 잘못 사귀면 어떻게 돼요? 내 친구가 에이씨, 아우, 더, 어우, 짜증나. 막 욕을 엄청 잘해. 이런 친구 계속 만나면 어떻게 되죠? 맞아. 나도 욕하게 돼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친구야, 욕하지 말자라고 이야기해줘야 돼요. 또 어떤 친구들은 내 우리 반에 있는 친구들을 왕따를 시켜. 그러면 돼요, 안 돼요? 그러면 우리는 그 친구들에 가서 요나단처럼 친구가 돼주고, 또 내 친구들을 보니까 게임만 완전 오 완전 재밌어. 두두두두두두. 이거 좋은 친구야, 나쁜 친구야? 그럼 가서 안 돼 친구야, 눈 나빠져. 게임하면 바보 된대. 이야기해 줄 수 있어야 돼요. 대신에 우리 놀이터 가서 신나게 놀자. 그런 친구가 돼야 돼요. 알겠죠? 자, 그리고 친구를 놀리는 친구들 좋아요, 나빠요? 안 돼요. 아, 공부하기 싫어하면서 양치질하기 싫어, 씻기 싫어하면서 자기 일을 하지 않는 친구들도 여러분 안 돼요. 자, 여러분 모두가 이런 친구를 보면 어떻게? 안 돼, 친구야 라고 여러분이 먼저 그 친구들에게 손을 내밀고 이야기해 줄 수 있어야 돼요. 또한 이런 친구들을 계속 따라다니게 되면 여러분들도 어디로 간다? 강남으로 가게 되는 거예요. 알겠죠? <laughs> 자, 여러분 어, 불을 잠깐 꺼주세요. 우리 영상 한번 볼까요? 이 영상을 보기 전에 목사님이 이제 불 꺼주세요. 잘 들어봐. 오늘 등장하는 이 사람이 누군 것 같아, 얘들아?
재판장이야. 어, 법원에 있는 재판장이야. 법원에서 가장 높은 사람이야. 네 죄가 무엇인지 재판을 하는 사람이야. 높은 사람이야. 그리고 이 사람은 누구야? 이 사람은 범죄를 저지른 죄인이야. 감옥에 가야 되는 사람이야. 자, 그런데 얘들아, 오늘 이 영상에는 이 두 사람이 아주 오래전 삼십 년 전에 둘이 같은 학교를 다녔던 사람이야. 이 판사가 됐던 친구는 좋은 친구들을 만나서 공부를 열심히 하고 좋은 습관으로 해서 판사가 되었지만 이 아저씨는 결국 나쁜 친구들 때문에 어, 어떻게 됐어? 감옥에 가게 된 거야. 자, 우리 함께 볼게요.
Hi, Mister Booth, you're back. You this char- this time you're charged with a burglary.
From the classroom to the courtroom.
Okay, Mister Booth, I have a question for you. I remember, did you go to Nautilus for middle school?
Yes, ma'am. Oh my goodness.
중학교 동창이는 친구라는 걸 알아본 거야.
forty-nine-year-old Arthur Booth, now a suspected burglar, reuniting with his middle school classmate, Judge Mindy Glazer. Now, decades later, the two have been brought together in the court of law.
Yes, ma'am.
Booth breaking down in tears during the unexpected reunion.
Oh my goodness. Oh my goodness.
I'm sorry to see you there.
Oh,
I always wondered what happened to you, sir.
oh my goodness.
Miss, this is the nicest kid in middle school.
Oh my goodness.
On June twenty-ninth, Booth was seen
자, 얘들아, 여러분들 여기 보세요. 지금 보셨던 것처럼 친구는 우리가 학교 생활하는데 가장 많이 만나는 게 친구예요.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먼저 요나단처럼 사랑이 많아야 되고 다윗처럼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얘들아, 성경에 보면은 가장 좋은 친구가 나옵니다. 그 친구가 누구냐? 따라합니다. 예수님. 예수님은 우리처럼 놀기도 좋아하시고요. 먹는 것도 좋아하시고 마시는 것도 되게 좋아하셨어요. 자, 그런 예수님은 이 세상에 죄를 지은 그런 죄인들까지도 사랑하시며 친구가 되어 주셨습니다. 그만큼 예수님은 뭐가 많았다? 따라합니다. 사랑이 많았다. 맞아요. 여러분 안에 그 사랑이 많아지기 위해서 우리는 예수님과 친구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따라합니다. 예수님과 먼저 친구가 됩니다. 맞아요. 그렇게 했을 때 우리는 좋은 친구를 만날 수가 있고 앞으로 우리 예가스카우트 어린이는 이 중에는 판사도 나오겠죠. 연예인도 나올 수 있고 생물학자도 나오고 곤충학자도 나오고 그리고 사장님도 나올 수 있고 그렇게 다양한 직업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좋은 친구가 되어서 이 세상을 밝히는 빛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아멘.